러닝화 고르기 생각보다 어렵지요? 발이 먼저 편해야 운동이 오래가요. 오늘은 가격, 착화감, 기능까지 균형 잡힌 러닝화 5가지 빠르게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 가볍고 바닥 접지 좋은 모델이요. 논마킹 고무 outsole이라 실내 코트나 헬스장 바닥에 자국 안 남고 옆으로 틀 때 안정감 주는 구조의 EVA midsole로 발걸음이 가벼워요. 그래서 러닝머신 서킷 트레이닝처럼 방향 전환 잦은 날에 특히 괜찮은 선택이라 하네요. 코트용 기반이라 장거리보단 짧은 러닝에 더 맞는 편이니 참고하셔요. 두 번째, 입문 데일리 러닝에 딱 맞는 모델이요. 발 앞 공간을 여유 있게 잡아주는 라스트라 발가락 눌림이 덜하고 뒤꿈치 패딩이 아킬레스 쪽을 포근히 받쳐줘 장거리도 편해요. 폼 중창이 부드럽게 밀어주고 밑창 고무 돌기 generative 접지 패턴이 오르막 내리막서 그립을 챙겨주니 초심자도 안심이라 하네요. 무게 약 286g, 오프셋 10mm 수치도 밸런스가 좋아서 일상 조깅 러닝화로 쓰기 참 무난해요. 세 번째는 슬레진저 가성비 러닝화예요. 메쉬 갑피라 통기성 괜찮고 low top 설계, 굽 높이 3.5cm라 살짝 키높이 효과까지 생긴다 하죠. 산책, 출퇴근, 워킹부터 가벼운 조깅까지 무던하게 소화하는 타입이라 막 굴려 신기 좋다 하고요. 처음 러닝화 신어보시는 분들 부담 없이 써보시기 좋아요. 네 번째, 발등을 편하게 감싸는 니트 갑피가 한몫하는 모델이요. 통기성 좋아서 답답함이 덜하고 가볍고 푹신하다는 후기가 많아 데일리 워킹과 라이트 러닝에 신기 좋다 하고요. 실제 사용자 리뷰가 15,000건이 넘는 인기템이라 믿고 구매해도 돼요. 단, 얇은 니트 특성상 한겨울엔 조금 시릴 수 있다는 후기도 있으니 계절만 맞춰 신어보셔요. 다섯 번째, 탄성으로 툭툭 밀어주는 레이싱 성향의 매력적인 모델이요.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추진감이 경쾌하고 굽 높이 약 4.5cm가 복귀 탄성을 도와 템포런 인터벌에서 기록 내보기 좋다해요. 기록 노리는 날 반발력 살려서 페이스 끌어올리기 좋다는 점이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볼 수가 있으니 좋은 제품 사길 바래요.